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여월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9층짜리 나홀로 아파트로 준비가 돼 있고요. 이제는 분양 막바지입니다. 잔여 세대 돌입했습니다. 시간이 꽤 지난 현장 중에 하나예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laughs> 정말 오래되긴 했습니다. 이제는 테라스 2세대, 기준층 2세대만이 남아 있습니다. 제가 테라스 한 번, 기준층 한 번 안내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와봤네요. 여기는 여월동 홈플러스 인접해 있고요. 뭐 원종역도 맘먹고 걸어가면 걸어갑니다. 예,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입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이에요. 자, 조금 아쉬운 건 뭐냐면은 살짝 평지에서 언덕 살짝 느낌이 나요. 근데 언덕이 좋은 거는 뭐 홍수 대비가 있죠. 예, 비에 이렇게 눈비에 생각보다 잠기고 그런 일은 없습니다. 자, 가끔 이렇게 잠기는 경우도 많잖아요. 언덕이 그래서 좋습니다. 자, 보시면은 <clears throat> 언덕이 그렇게 뭐 와, 고원 이렇게 고바위 언덕이다 그런 느낌은 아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입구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편안하게끔 주차는 1열 주차로 디귿자 형태의 주차거든요. 그래서 편하게 필로티 주차, 뒤쪽도 여유롭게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넉넉하게 겹주차 없이 그냥 1열 주차입니다. 역시 아파트는 아파트다. 편안하게 다 이렇게 디귿자 형태의 구조로 여유롭게 주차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구조의 집인지 제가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잔여가 딱 두 세대만이 남아 있습니다. 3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303호, 그리고 반대편에 301호가 있습니다. 근데 301호는 북향입니다. 북향. 근데 303호는 남향이기 때문에 제가 남향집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요. 벽면도, 이게 벽지랑 템바보드를 같이 조합해서 만들었네요. 템바보드를 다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살짝만 템바보드 벽지 활용을 해주셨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4칸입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키 큰 장 4칸, 준비되어 있으니까 현관 넓습니다. 그리고 입구 쪽으로 우산꽂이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4칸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네요. 하부트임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보편적으로 3연동 중문 슬라이딩도 많이 쓰는데 여기는 1연동입니다. 블랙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힘있게 한번 열어주시면은 1연동은 보편적으로 끝에서 걸려요. 그리고 닫아주실 때도 힘있게 닫아주시면은 끝에서 걸립니다. 예, 이런 식으로 반자동식으로 1연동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실에 한번 들어오면은 바닥은 강마루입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네요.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넓은 거실, 역시 남향은 남향이다. 햇살 들어오는 게 다릅니다. 예, 정말 거실에서 햇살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3층이어도 햇살 잘 들어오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주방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거실 <clears throat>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 거실이 생각보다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네요. 먼저 거실부터 보시면은, 자, 거실 앞쪽은 남향인데 <clears throat> 앞쪽에 그렇게 높은 빌라가 있기는 있어요. 빌라가 있긴 있는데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남향 햇살은 잘 들어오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지금 12시 정도 됐거든요. 12시 정도 됐을 때 이렇게 남향 햇살 잘 들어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거기다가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당연히 시공돼 있고요. 이쪽이 이제 아트월이겠죠. 아트월이 안방 들어가는 문이 있기 때문에 좀 좁아요. 이 때문에 아트월 활용해 주시고요. 반대편으로 소파 자리는 여유롭게 4, 5인 소파 정도 무난하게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월패드도 포인트가 들어가고요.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자, 거실폭은 4m 10입니다. 예, 4m 10 거실폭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3, 4인 가족 <clears throat> 4m 넘는 거실에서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거실 생각보다 넉넉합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생각보다 뒤로 많이 물러나요. 예, 보시면은 거실은 거실대로, 주방은 주방대로 일체형 구조긴 하지만 주방이 생각보다 많이 뒤로 물러납니다. 자, 주방 같은 경우는 기역자형 구조에 상부장, 하부장 다 회색 톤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여기가 이제 식탁 자리예요. 그래서 식탁 등이 앞으로 빠졌거든요. 요 벽체에 맞춰서 식탁을 하나 더 준비는 해주셔야 됩니다. 식탁은 저희가 따로 제공을 해드리지 않습니다. 식탁 자리만 준비를 해드렸어요. 식탁은 갖고 오셔야 됩니다. 자, 3구 쿡탑은 조금 아쉽지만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시공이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 마감이 들어갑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하부장으로는 식기세척기가 기본 옵션이에요. 식기세척기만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조금 아쉽지만 키 큰 장은 없습니다. 예, 키 큰 장이 없어서 전자레인지 밥솥을 상판 위에다가 냉장고 자리 옆 공간에 준비를 해주셔야 될 것 같네요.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2개 들어가지겠네요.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1800이거든요. 이게 양문형 두 개가 들어가려면은 1800이 돼야 돼요. 다행히도 1800 사이즈 나오니까 양문형 두 개가 <clears throat> 들어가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 심플합니다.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대신에 식탁은 갖고 오셔야 됩니다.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은 거실 뒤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고요. 안방도 남향이네요. 예, 안방도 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coughs> 각방 온도 조절기도 들어갑니다. 각방 온도 조절기도 있네요. 자, 안방은요, 그냥 무난하게 통으로 넓게 준비가 되면서 생각보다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통으로 넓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보시면은 자, 여기 안쪽에 살짝 화장대 공간이 있습니다. 예, 화장대 아래쪽은 수납 공간 쓰시면서 거울도 시공이 돼 있고 화장대 공간 쓰실 수 있게끔. 그리고 여기는 저희가 스타일러를 드립니다. 예, 스타일러 의류 건조기죠. 한쪽 벽면이 비어놨어요, 저희가. 그래서 의류 건조기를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자주 입는 상의들, 예, 상의는 잠바나 뭐 코트 이런 상의는 위쪽으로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붙박이가 이걸로 다 하실 수는 없어요. 안방에도 침대와 붙박이 정도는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안방 사이즈 보시면은 안방은 3600에 3600에 3700입니다. 예, 3600에 3700이기 때문에 12자, 요 한쪽 벽면에 12자 장을 넣으실 수가 있어요. 12자 장을 넣으시고요. 여유롭게 침대에 놓으시면 좋습니다. 안쪽에 화장대 공간이 있으니까 침대하고 붙박이 정도만 시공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안쪽에 화장대 공간, 스타일러, 의류 건조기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부부욕실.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부부욕실 넓어요. 예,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그래도 부부 욕실 거의 메인 욕실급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저희는 이제 맞은편의 두 번째 방. 자, 맞은편의 두 번째 방. 자, 여기는 아파트입니다. 아파트이기 때문에 가장 좋은 게 뭐냐면은 중간 방에도 베란다가 있고요. 세 번째 방에도 베란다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입구 옆쪽으로 별도의 세탁실이 들어간다. 와, 이거 정말 크거든요.
방마다 베란다가 들어가면요, 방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분 방으로 세탁실을 왔다 갔다 쓰면은 정말 불편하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탁실을 저희가 입구 옆쪽으로 별도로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세탁기 건조기 딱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있으니까 편하게 세탁기 공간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중간방, 작은 방 베란다는 창고처럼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clears throat> 두 번째 방 보시면은 베란다가 들어가는 방인데도 방 사이즈 여유롭게 준비가 되면서 안쪽 베란다 한번 보시죠. 자, 여기가 이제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는 항상 옆집을 넘어가실 수 있게끔 대피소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수도 배관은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뭐 편하게 세탁실 다 활용하실 수 있어요. 그거는 고객님 원하는 위치에 세탁실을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생각보다 베란다 넓습니다. 예, 베란다 생각보다 넓어요. 예, 생각보다 정말 여유롭게 베란다 준비가 돼 있고, 거기다 베란다가 있는 방인데도 방 사이즈 작지 않습니다. 예, 방 사이즈 그렇게 작은 편 아니거든요. 베란다가 있는 방 치고도 방 사이즈 좋아요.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자, 보시면 2800에 2700입니다. 항상 말씀드리는데 2700 넘어가면은 자녀분들 편하게 씁니다. 그리고 또 별도의 세탁실이 있기 때문에 세탁실 왔다 갔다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창고처럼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두 번째 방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은 또 이제 주방 뒤쪽으로 빠지네요. 자, 세 번째 방도 보시면 베란다 또 있습니다. 예, 베란다 또 준비가 돼 있고요. 베란다 있는 방이지만 방 사이즈 넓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방마다 베란다가 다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이겠네요. 그렇죠. 여기 보일러가 있습니다. 예, 보일러실. 그래서 보일러에서 뭐 수도 빼가지고 세탁실 쓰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그냥 창고처럼 쓰시면 돼요. 실외기가 이쪽으로 들어오네요. 보일러 실외기가 이런 식으로 준비가 베란다 창고처럼 네, 활용해 주시면은 좋습니다. 생각보다 넓어요, 베란다. 그리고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방 사이즈도 자녀분들 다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자, 여기도 방 사이즈 한번 보시면은, 자, 방 사이즈는 2800에 2900입니다. 예, 2800에 2900 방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냥 무난하게 이게 어차피 세탁실 왔다 갔다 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3종 가구도 편하게 놓으실 수 있는 방 사이즈 정말 넉넉하게 준비되거든요. 각 방마다 베란다가 들어가고요. 별도의 세탁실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게 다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방은 이렇게 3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거실 옆쪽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자, 안쪽에 당연히 여기는 일반 샤워기의 코너 선반 대신에 일반 샤워기는 욕조가 들어갑니다. 메인 욕실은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욕조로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욕조까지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정면으로 네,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나중에 여유가 조금 있으시면은 젠다이 선반이 없어요. 젠다이 선반 하나 설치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그래도 부부 욕실도 샤워 여유롭게 하고 메인 욕실은 편하게 욕조까지 시공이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햇살 잘 들어오는 남향입니다. 남향과 북향 한 세대씩 준비가 돼 있고요. 가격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셔서 남향을 선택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